타이베이 지하철 쑹산-신뎬선에는 색이 다르게 표기된 또 하나의 숨겨진 노선이 있습니다. 여기에 속한 샤오비탄역은 치장역에서 A를 더한 번호를 사용하며 쑹산-신뎬선의 다른 역과 차이를 확실하게 뒀습니다. 환승역은 가는 선으로 표시했지만 샤오비탄역만큼은 쑹산-신뎬선 노선과 같은 두께로 표기함을 알 수 있습니다. 갈림역에 해당하는 치장역 승강장에는 행선지로 샤오비탄역과 신뎬역이 모두 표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샤오비탄을 오가는 열차는 3량 편성에 불과해 치장역 승강장도 일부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쑹산-신뎬선 열차는 6량 편성의 열차가 운행 중이라 승강장을 빠져나가는데도 샤오비탄역을 오가는 열차에 비해 시간이 더 걸립니다. 치장역은 타이베이 지하철역에서 보기 드문 상대식 승강장 구조로 행선지에 따라 승강장 위치가 달라집니다. 개찰구가 승강장에 맞닿아 있어 출구에 따라 연결 통로를 이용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쑹산-신뎬선 열차와 샤오비탄을 오가는 열차는 같은 승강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샤오비탄행 열차는 배차 간격이 상당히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환승 승객은 내린 곳에서 바로 다른 행선지 열차를 탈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이렇게 배차 간격이 길어진 데는 샤오비탄역 승강장 구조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 역은 1선 1승강장 형태로 들어온 열차가 반드시 빠져줘야 다음 열차가 이곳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왔던 곳을 되돌아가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열차 편성이 짧고 배차 간격도 길지만 열차의 승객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닙니다. 마치 욕조 속 물이 넘쳐 흐르는 듯한 모습을 형상화한 외벽은 이 역의 특징입니다. 승강장이 하나에 불과해 개찰구도 계단을 오를 필요 없이 승강장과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 역에서 출발하는 열차는 모두 다음 역인 치장역까지만 운행합니다. 즉, 한 대의 열차가 계속 치장역과 샤오비탄역을 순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장역에 도착한 열차는 행선지판에 회송 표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샤오비탄역에 도착하는 열차는 다른 역과 달리 승강장에 진입할 때부터 상당히 조심스럽게 들어옵니다. 아마도 앞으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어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3량 편성 열차임에도 6량 편성 열차보다 더 오랜 시간 승강장에 진입하는 느낌이 듭니다.
샤오비탄역에서 치장역까지는 불과 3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지상에 있는 샤오비탄역과 지하에 있는 치장역의 높이 차이로 인해 열차는 계속 오르막과 내리막을 오가야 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구간은 지하에서 이어지고 있어 지상 구간을 볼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출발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 바로 치장역 도착 안내방송이 차내에 울려 퍼집니다. 쑹산-신뎬선은 모두 지하에만 역이 있는 노선이라 샤오비탄역을 가야만 지상에서 열차를 볼 수 있습니다. 긴 어둠을 뚫고 치장역의 승강장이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